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루트모발이식센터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. 예, 오늘은 삼십 대 환자분의 M자 탈모 수술에 대해서 케이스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전 모습을 보시면 예, 삼십 대 초반의 환자분이셨고, 이 M자가 다른 분에 비해서는 아주 클리어 컷하게 완전히 머리가 없는 모습은 아니고, 이 M자 자체도 약간 밀도가 있는데 좀 애매하죠. 이런 경우에 이제, 어, 머리를 뒤로 올렸을 때, 뒤로 올렸을 때 그 M자 탈모와 마찬가지, 머리가 하나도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케이스라서 환자분이 오셨습니다. 이런 경우 역시 이제 절개와 비절개가 다 가능한데, 이 전모습을 보시면 여기 옆쪽도 좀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옆도 약간 보강을 하고 M자도 같이 심었는데, 아, 이런 경우에 대부분은 아, 환자분이 이제 탈모가 진행이 된다는 걸 인지하고 약을 드시던지 아니면 그 미녹시딜을 바르던지 하는 경우가 이렇게 완전히 클리어 컷하게, 어, 머리가 없지 않고 약간 잔머리가 이렇게 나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아마 우리 환자도 그런 케이스라고 생각이 되었고, 어, 저희는 그 절개를 원하셨기 때문에 저희는 절개로 삼천 모 정도를 어, 권해드렸습니다. 맥스 사천이라는 수술을 권해드렸죠. 네. 후 모습을 보시면 이 M자가 상당히 잘 메워졌고, 어, 처음에 우리가 그 디자인한 옆쪽도 상당히 잘 메꿔져 가지고 아, 만족스러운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우리 환자분은 약 삼천오백 모 정도가 나와서, 어, 보통 케이스보다는 좀, 어, 모발을 많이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. 우리가 맥스라는 거는, 어, 뭐 다 아시겠지만 후두부에서 길이와 너비를 정해놓고 그 안에 있는, 어, 모든 머리카락을 다 심는 거를 얘기하죠. 그래서 밀도에 비례하기 때문에 우리 환자분은, 어, 젊으시고 대부분 젊으신 분들이 밀도가 좋아서, 어, 저희가 예상했던 삼천 모보다 좀 더 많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고, 이런 경우에는, 어, 아무래도 탈모가 심하신 분들, 뭐 조금이라도 뒤쪽의 밀도가 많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, 어, 머리카락의 숫자가 우리 예상보다 많이 나온다 그래서, 어, 나쁠 건 없습니다. 우리 환자분한테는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오늘은 삼십 대 초반의 환자분이, 어, M자 탈모라서 맥스 사천으로 삼천오백 모 정도를 수술한 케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